안녕하세요. 제주코딩베이스캠프의 이호준입니다. JavaScript 알고리즘 100일 챌린지 25번째 시간입니다. 잘라서 배열을 저장하기라는 문제인데요. 문자열 mystring이 주어졌을 때 이 n만큼 건너뛰면서 잘라서 저장한 배열을 리턴하도록 하는 문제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주어졌을 때 6개씩 건너뛰면서 배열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건 3개씩 건너뛰면서 배열을 만들어 주시면 되죠. 문자열을 잘라서요. 자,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볼 건데요. 첫 번째 방식은 정규 표현식을 쓰는 방식이고요. 이게 가장 쉬워요. 그리고 두 번째 방식은 정규 표현식을 쓰지 않고 사용하는 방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ython에서도 동일하게 풀었어요. 정규 표현식 방법과 정규 표현식을 쓰지 않는 방법 이렇게 해서 풀었거든요. JavaScript에서도 그렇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return mystring에서 match를 할 건데 정규 표현식 쓸 때 new 쓰시면 되죠. regular expression template literal 문법 쓰고요. 다 쓰고 중괄호, 이 dot이 뭐였어요? 모든 문자열을 포함하는 문자열이었죠. 그리고 한 개부터 세 개까지다. 이 세 개라고 하면요. 이거를 글로벌로 이렇게 매칭 시키겠다 라고 하면요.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제가 테스트 좀 해볼게요. 여기죠. 자, 요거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엔터 치면요. 한 개부터 세 개까지 이렇게 잘라낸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왜 한 개부터 세 개일까요? 제가 숫자를 변경시켜 볼게요. 제가 여기다가 a를 하나 더 포함시켜 놓으면 마지막에 한 개죠. 근데 제가 이거를 숫자를 2라고 하잖아요. 그럼 두 개부터 세 개인 것만 잘라내기 때문에 마지막에 a가 포함되지 않아요. 이렇게요. 근데 우리 마지막 것까지 포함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 개부터 세 개까지 라고 표시를 해준 거고요. 이게 정답입니다. 이거 그대로 제출하시면 돼요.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고요. 여기에 n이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러면 달러 표시하고 중괄호하고 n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제출 채점하기 통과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 정규 표현식을 쓰지 않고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let result라고 해주고요. for문을 사용할 건데요. 이 for문은 let i는 0부터 시작을 하는데 i가 mystring의 length만큼, 그렇지만 여기가 좀 달라요. i plus는 n입니다. 그러니까 건너뛰는 것을 i 플러스 플러스 하나씩 건너뛰는 게 아니라 n만큼 건너뛰면서 여기다가 해당되는 string 값을 넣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result에 push를 하는데 mystring에서 slice i부터 i 플러스 n까지. 자, 요거는 지우고요. result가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럼 통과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게 어떤 원리인지 잠깐 가져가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건데요. 만약에 n에 3이 들어갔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i는 0이죠. 그러면 슬라이스가 됐을 때 몇 번째부터 몇 번째까지 슬라이스가 되나요? 자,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요. i는 0부터 시작하니까 0이고요. n은 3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여기가 지금 플러스 n처럼 되고 있으니까 여기는 2n.
여기는 1n, 여기는 2n, 그 다음에 여기는 2n, 여기는 3n, 여기는 3n, 그 다음엔 4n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3이고요. 그리고 6이 되죠. 복사하고요. 그 다음은 여기가 6이 되고요. 그래서 결국엔 이런 모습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예요. mystring이 지금 없기 때문에 잘라내지를 못한 거죠. 자, 이걸 그대로 가지고 와서요. 여기서 이렇게 잘라내 보면 알 수가 있죠. 이렇게 된 게 push된 거잖아요. result예요. 그 다음 것도 해볼게요. 자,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을 때 그 다음 게 역시나 result에 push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for문이 한 줄이면 중괄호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주셔도 돼요. 가독성을 위해서 중괄호를 넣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제출 채점하기 통과되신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